거기
지고 가요. 우와, 쟤야. 안 뜬 거였어.
우리 바보 아니야?
어. 오늘도 화창한 날 덥겠어 아주. 그니까. 문은 철천히 열어달라는데? 안녕하세요. 우와, 이렇게 생겼나봐.
망고 두 개, 한라봉 두 개.
그럼 이거, 이거 할까?
그러자.
그치, 이 괜찮겠지?
응. 그냥 여기랑 어울려.
어. 저 유채꽃 카롱 한 개 할게요.
안녕히 가세요.
우와. <laughs> 어, 돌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네?
아, 그래서 돌.
내가 생각했던 돌카롱이 이게, 이 돌카롱이 아니었네.
아이고, 죄송, 아이고.
바가지 아님주의. <laughs> 그렇대요. 와, 예뻐.
응.
저희는 뭐 샀죠? 뭐부터 먹어볼까?
망고였죠, 얘가.
음, 망고부터 먹어볼까?
어.
사실 저희가 여기 오고 싶어서 온 건 아니고 사연이 많아요.
무서웠어요.
<laughs> 여기 중산간 통과하다가 멀미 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운전 이제 그만할 뻔해가지고 얘 갑자기 온 거예요. 뒤 아저씨 차가 너무 급속도로 따라와가지고 너무 무서워.
압박감에 시달렸어요.
아이씨, 이거 먹고 힘낼 거예요. 너 먹고 싶은 거 많이 사? 우와, 나 이거.
이거 점심으로 먹자.
그러자.
이거?
그럼 돼, 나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어, 맛있을 것 같아.
너도 괜찮지, 이거?
어, 나 좋아해, 깜빠뉴. 물 색깔이 예쁜데? 색깔 너무 예쁘고 우리가 가고 싶은 델문도. 델문도 앞. 오늘의 우리의 점심. 사실 거기 만원빵이 유명한데 <laughs> 세상 무시하고 그냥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간다는 듯한 이 메뉴 선정.
맞아.
닭가슴살 샌드위치와 함께 점심 먹을게요.
먹어보겠습니다.
함덕은 애완동물 안 된대요. 안녕하세요. 구명조끼 대여하려면 얼마예요? 그러면 저희 두 개 할게요. 저기가 서우봉이구나. 무슨 봉? 서우봉. 여기는 신기하다.
아, 너무 좋아. 온도가 너무 좋아.
여기는 중간에 낮은 데가 있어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왜 나 눌러? 하늘 봐봐. 와. 우린 선글라스 대용. 우린 무슨 룸이야? 우린 트윈 룸. 아, 진짜 예쁘다. 이렇게 쉴 수 있는 빈백. 어, 예쁘다. 이렇게 밖이 보이는 독서하고 방명록이 있어. 육지에 돌아간대. 나중에 거기가 뒤에. 와, 진짜 예뻐.
되시고 들고 오시면 되세요. 숙성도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알려드릴게요. 젓가락은 한 줄씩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세요.
아무것도 안 올려요? 표고버섯 소금? 얘가 이 띠로리로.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저희는 지금 코난, 코난 보러 가요.
범인이신가요? <laughs> 진실은 하나니깐요. 풍차 돌아가는 소리도 나고 물 흐르는 소리도 나고. 저 풍차는 빙빙 돌아가는. 안녕. 아이고, 너무 귀여워라.
어떡해, 너무 귀여워.
몇 살이에요? 애기네.
애기네.
<laughs> 애기네.
<laughs> 우리 애기, 미안해, 애기네.
너 애기네. 엉덩이가 안 나오네, 잘.
제 걸음걸이 신난 거 봐, 빨리.
이제 어, 뜨거운 거 드실 때 컵이 무거워서.
이 소리는 등신 두 명이 훌쩍이는 소리입니다. 방명록은 너무 감동적이에요. 편집할 때 삭제하고 싶겠지?
좋은 밤 되시고요. 잘 자요.
됐다. 어, 그냥 먹었다는 게 중요하지.
진아야?
응? 어. 와, 사람 이미 많아. 안녕하세요. 아, 그렇구나.
하트샌드만 해?
몰라.
너무 이쁘다. 하늘이 다 했습니다.
너무 더워서 먹고 스누피 가든으로 입장할 건데 지금 먹구름이 미쳤네요. 지금 갑자기 먹구름이 이렇게 찾아왔어요. 스누피 가든이랑 안 맞나 봐. 저기 많자.
어.
도로로 귀엽게 방토가 두 개가 들어있네요.
음. 네.
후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에 이렇게 카츠가 기름이. 하나 먹어볼게요.
예.
뜨거운 채로 조금 있어가지고 빵이 약간 눅눅해졌어. 음, 음, 음.
맛있어요?
와사비 맛나.
응.
그지? 음.
맛있어.
음, 맛있네. 왜?
속 안 좋아.
갑자기?
응. 아니, 아까부터 안 좋았는데.
응, 어떡하냐? 혜영이가 속이 안 좋은 날이 별로 없거든요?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더위 먹은 거죠.
오, 그게 이거야.
여기다 찍는 거예요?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잘 봐. 푸는 거잖아. 자.
어? 여기 진짜, 여기 진짜 예뻐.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우와, 이제 판다. 그때 문 다 닫혀 있었어. 우와, 나 여기는
레모네이드 맞아.
뒷, 여긴 그 앞문이었고 뒷문이었던 것 같은데요? 먹구름 보세요.
너무 좋아요.
루시 레모네이드 카페.
아, 너무 귀엽다.
우와, 귀엽다. 헐. 귀엽다. 너 도너츠 안 좋아하잖아.
응.
응. 응, 가자. 귀여워, 그거. 여기 장난 아니야.
완전 다른 하늘이야. 근데 여기는?
뭐야? 제주 비어? 였나봐요.
놀라 플루트라는 음료고요. 콜드브루 라떼 위에 아이스크림이 올라가 있는 음료예요. 네. 우리 편에서
감사합니다.
요거 스페셜인데 아이스크림 떠서 드시다가 음료랑 잘 섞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것 같아. 이게
이걸 찾아내는 너무 신기하네요.
여기 제주도 올 때 보이는 바다.
어.
안 오면 그냥 갈까봐.
아, 이 정도면 올만도 하지 않아요, 이 소리가? 와우. 안녕.
그래. 조합 괜찮지, 그죠? 좋아.
아,
너 걸로 찍어달라는 얘기야. <laughs> 제가 할게요, 셀프로. 감사합니다.
먹어봅시다.
전 전복 먼저 먹어볼게요. 음.
전복 되게 부드러워.
너무
그랬지, 우리 안 배고파도 먹게 된다고.
깻잎이 진짜 한수야.
진짜 맛있다.
고소해. 약간 뭐 묘한 맛이야. 근데 계속 먹게 되네.
매력 있어.
자, 조심히 가세요. 가시면 연락하시고요. 육지로 가요. 안녕.
와, 모닝 샌드위치 카드. 욕실이랑. 와, 되게 넓다. 좋은데? 저 멀리 바다 view, 건물 view.